이게 걸리질 않네.
아.
여보, 이거 안 걸려. 얘는 그냥 뽑아야 돼, 손으로. 엄마 뽑을게.
꿀잼이다 완전.
내가 할까?
아빠가 뽑아줄까? 그럼 엄마 뽑아?
엄마 실로 뽑아.
실이 안 걸려. 애기가.
아빠가 실로 걸고 엄마가 뽑아요.
아빠 걸어줄게.
봐봐, 다시.
뽑진 않고.
자, 봐봐. 다시, 그럼 다시 도전. 다시 도전. 이렇게 고개 좀 들어야 돼. 안 걸려서.
웃긴다 되게.
얘가 뭐 걸려야 못 뽑는데.
나 완전 꿀잼이에요.
봐봐. 아니, 그렇게 입술하면 안 돼. 그러면. 아, 봐봐. 걸리질 않아. 아, 다시.
이 뽑을 때 반응.
저 걸 수는 있습니다만 아직 입에 손 넣는 게 너무 더럽습니다.
잠깐만 있어봐.
막 뽑아버려요, 엄마.
잠깐만. 고개를 들고 있어야 돼. 아니, 걸리질 않아. 이게 밑으로 가야 되는데. 걸렸나? 잠깐 기다려. 아니, 걸으라며 우선. 아니야, 뽑진 않을 거야. 잠깐만, 근데. 아니, 나 숟가락 좀 하나 가져올래?
숟가락이요?
걸어야 돼. 아니, 기다려. 아직 뽑지 않았어.
숟가락이 없는데요?
젓가락, 젓가락. 젓가락 없어?
젓가락이 없는데요?
반응이 쩔었습니다.
아, 그래? 아니야. 그럼 뭐가 있으면 될까?
숟가락, 젓가락 둘 다 없어요 앞에.
에, 아니야, 그렇게 하면 안 돼.
포크! 뭐 포크 어때요?
아니, 이거 걸려.
포크?
포크, 포크. 그래, 포크.
포크는 없는데?
포크 뒤쪽에. 아니, 그게 아니라 이거 실만 잡고 있어. 아무것도 안 했어. 실이 안 걸렸다니까. 실로 뽑아달라며.
아, 포크 어딨어, 오빠?
아, 손으로 뽑자 그러니까.
설탕 있는데 옆에.
그럼 기다려, 그냥.
오빠 포크 어딨어?
거기 위에, 아연아, 그 기름 있는데.
우리는 10분 되면 나가야 돼.
아빠! 저 키가 안 닿아요. 저 포크 뽑는다고 엄마가 포크를.
고개 들어야 돼.
긴 포크, 짧은 포크.
아무거나.
와, 이거 조회수 대박이다.
그니까 진짜 찍고 있었네.
아이, 무슨, 아니, 실이 안 걸려.
없는데.
뒤에. 아, 걸었다. 걸었다.
됐어.
걸었다.
내가
이제 걸어.
걸었다. 이제 고개 들어야 돼. 이제 실 묶어야 돼.
아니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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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뽑는 게 아니라 묶는다고, 묶는다고, 실을.
내가 하면 해야 먹을래.
아니, 아니야. 잡아당기지
뽑을 때는 이야기
아빠
않을 거야.
할게.
이 휴지 아진이 줘요.
아빠 양치하고 저 그거 가야 돼. 오빠 머리 깎으러 가야 돼.
실을 묶어야 돼. 실을 묶어야 돼, 아직.
오빠가 한번 네가 이어서 촬영해줘.
응.
자, 실을 묶을 거야.
말 많이 하지 말고.
실을 묶을 거야, 아직은. 아예 그렇게 하면 안 돼. 그럼 실이 나오잖아. 잠깐만. 실을 묶을 거야. 그냥 묶을 거야. 실을 그냥 묶을 거야. 아직 뽑지도 않았어. 아진이가 실 걸어달라.
내가 안 할게야 먹는 거야.
준비되면 얘기해. 그럼 아진이가 준비됐어 하면 되는 거야.
이제 아, 실에 걸리다 말았네. 여기 비켜봐.
실 뽑는데 막 3분 25초.
응, 됐어. 이제 뽑아.
아,
어? 이거 이게 끊어질 수도 있어. 한 번 걸어가지고. 하나, 둘, 셋 하면 끝. 빨리 끝내자.
귀 좀 막아주라.
무서워. 엄마, 엄마.
안 무서워.
계속 이어서 촬영해줘.
그러니까 세 번 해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아파?
안 아파? 이거는 안 아파.
하가.
어.
하나,
난
둘. 잘 용기가 안 나나 보네요.
셋은 엄마가 할까?
하나, 둘, 하나, 하나,
입술이 걸렸어.
자기가 아직 너무 무서워.
됐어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와, 거봐. 이거 금방, 금방 안 아프지?
휴지, 휴지! 오케이.
야, 뭐, 아, 이거 뭐 할 것도 없네.
우와, 이걸 내가.
야, 바로 할.
와, 잘한다. 물고 있어?
응.
네.